이슬비묵상 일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은 은밀하게 위대하게 라는 말씀으로 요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? 예수님은 낮아지고 고난받기 위해 세상에 오신 분입니다. 이름을 알리고 인기를 얻기 위해 오신 게 아닙니다. 예수님을 믿는 것은 그 낮아짐과 고난까지도 따라가는 것입니다. 박수와 칭송보다 희생과 양보와 손해를 선택하는 것입니다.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모태신앙이라고 오래 교회를 다녔다고 예수님을 잘 믿는 것 아닙니다. 예수님과 가장 오랜 시간을 함께한 동생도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못했으니까요. 내 신앙은 어떻습니까? 조금씩이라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삶이 변화되고 있습니까? 기도합니다. 예수님을 믿는 시간만큼 제 삶도 변하고 성장하게 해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